이도는 원료가 유기농 쌀로만 만든 술입니다. 그래서 유기농 쌀, 햅쌀로 만든 술이라서 다른 술들과는 원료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있고요. 목넘김이라든가 향미가 잘 우러나는 어, 그런 술입니다. 원료와 발효에 있어서 어, 저희가 특별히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십이 도는 세종대왕이 스물두 살에 왕이 되셔서 등극주라 하고요. 그 다음 이십오 도는 소통주라고 하는데, 그거는 이제 세종 이십오 년에 세종대왕이 한글 창제하신 거를 기념해서 만든 술입니다. 삼십이 도는 승승장구주라고 하는데, 세종대왕이 재위기간이 삼십이 년이에요. 오랫동안. 그래서 승승장구주로 건배주라든가 이제 뭐 승진할 때, 어, 그런 거로 기념하기 위한 술이고요. 사십이 도는 예, 저희 이제 회사가 이 도고 이십이 도, 삼십이 도, 사십이 도 라임도 마치고, 그다음 천사백사십 년대 세종대왕이 그, 어, 업적이 그 즈음에 제일 많이 나오게 돼서 그런 거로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, 어, 제품을 라인업을 했습니다.
알코올향은 거의 안 나고요. 그리고 약간 곡물향이 있긴 한데 뒤에 느끼는 감, 그 뒷맛은 이제 되게 부드러워요.